안녕하세요, 담글라스아트입니다. 아휴, 밑에 있는 저수지 갔다 와서 힘이 들어서 계속 숨이 차네요. 저희 작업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지금 작업실 올라가는 길이고 왼쪽으로 보이는 회색 건물이 저희 작업실입니다. 작업실에 오면 제일 먼저 반겨주는 친구가 있는데요. 저희 작업실 첫째. 작업실 첫째. <laughs> 제가 자주 봐주지도 못하는데 저만 보면 즐거운가 봐요. 호구야. 이름이 호구예요. 그 흔히 아시는 호구가 아니라 진돗개 호피무늬 해가지고 호구라는 종류가 있더라고요. 저희도 몰랐었는데 한 3년 전인가 아시는 분이 집에서 강아지인데 키우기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저희한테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3년 전인가 제가 데리고 왔던 작업실 첫째 호구야. 아이고, 털이 엄청, 이게 다 빠진 건가? 너 이렇게 털이 복실복실한 애였니? 응? 호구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어? 물 먹을 거야? 아, 그리고 집에 대해서 약간 걱정하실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집을 놨었는데 이 친구가 집에를 절대 안 들어가고 자꾸 땅을 파요. 큰 개들의 특성인지 모르겠는데 땅을 파서 거기서 또아리 틀듯이 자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치우고 그냥 임시방편으로 비만 안 맞을 수 있게, 눈 비만 안 맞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먹는 거 아주 잘 먹고요. 잔병치레도 없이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똥은 맨날 치우는데 똥이 한 바가지씩 나와요. 그리고 우리 둘째, 우리 둘째, 우리 둘째. 예, 이 친구 이름은 엠버예요. 갈색이라. 처음에 이 친구도 아시는 분이 키우지 못하겠다고 저희한테 아주 크면 이쁜 강아지라고, 그레이하운드 종이고 얄쌍하고 이쁠 거라고 가지고 데리고 가서 키우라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크면서 점점 이렇게 생겨졌어요. 그레이하운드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죠? <laughs> 네, 사람만 보면 좋다고 이렇게 하는데 이 친구 이제 한 살 됐어요. 이제 한 살 됐는데 성격이 워낙 더러워서 풀어놓으면은 주변에 있는 거 다 물고 댕겨요. 저기 있는 호구형도 막 물어가지고 목에서 피가 난 적도 있었고. 엠버야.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풀어놓지 않고 지금처럼 묶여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이름을 져주진 않았는데 저희 친척분께서 계속 복실이라고 그래요. 복실이. 이 친구도 저희 외삼촌께서 키우던 아이인데, 진돗개 순종이라고 해서 데리고 왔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진돗개 순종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사람들을 너무 따르고 너무 좋아해서 애교 부리는 것도 좋아하고 샘도 많고. 그래서 이 친구들 집이 지금 솔직히 이렇게 땅바닥에서 지내는 친구들은 그렇게 크게 집이 따로 필요 없어요. 비, 눈 피하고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곳만 있으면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해봐야 땅이더라고요. 이 친구들 땅을 너무 잘 파. 두더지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 막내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작업실에 들어가기가 싫어요. 작업실 너무 시끄럽고 덥고. 지금 3월인데 작업실 내부 온도가 대략 한 35도, 40도 정도 돼요. 거의 찜질방 수준이죠. 그쵸. 그리고 지금 가스가 8통이 묶여있네요. 어휴, 가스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지저분하지만, 네, 이게 유리공예라는 작업실이에요. 시끄럽죠? 지금 저기 정면에 돌아가고 있는 저 기계는 유리용해로라고, 현재 한 80kg 정도 유리가, 투명 유리만 가득 녹아 있어요. 필요할 때마다 유리를 조금 조금씩 녹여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 유리 용해로 안에 유리를 가득, 투명 유리만 가득 녹여놓고 저희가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스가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되고 있고요. 여기 있는 여러 가지 다른 기계들은 제가 앞으로 작업을 진행하면서 조금 조금씩 설명을 더 드리고, 자세한 설명을 나중에 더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작업실 풍경은 TV에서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혼자서 작업할 수 있는 아주 적절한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첫째 호구 한 번 더 쓰다듬어 줘야지. 그리고 저 위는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쉬실 때 와서 편하게 쉬시는 공간. 제가 작업할 땐 제가 쓰고요. 작업 안 할 때는 그냥 빈집으로 놀고 있어요. <coughs> 여기 경치가 굉장히 좋아요. 산도 둘러싸여 있어서 바람이나 태풍이나 그런 거에 피해도 없고요. 그리고 산 바로 내려가게 되면 큰 저수지도 하나 있어요. 낚시가 금지되어 있는 곳이긴 한데 그래도 가서 물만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우리 호구 뭐해? 우리 호구 뼈! 인사해. 일로와. 잘생겼죠? 저도 지금까지 아이들을 많이 키웠는데 지금까지 한 두 번째로는 잘생긴 것 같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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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뼈다귀 갖고 놀지 또. 뼈다귀 던져줄까? <laughs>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주 좋지. 아휴, 방 안에서 지내는 반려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험을 많이 못하죠. 흙에서 이렇게 뒹구르는 경험. 흙에서 뒹굴르고 놀고 풀어주면 산에 올라갔다 내려오고. 호구 인사. 안녕. 안녕. 빠빠이. 네, 그러면은 작업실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